진짜 작다, 진짜 작다. 진짜 쪼매하다.
열무야, 안녕. 우리 열무 오늘은 떴다.
어머, 어떡해.
어이구, 눈 떴어.
어, 머리 정말 까맣다.
엄마 웃어준다.
어머, 웃는다, 웃는다.
엄마. 빨리 찍어야 돼.
어, 웃어?
빨리 웃을 때 찍어야 돼.
웃는다. 빨리 찍어요, 빨리 찍어요.
웃을 때.
뭐예요, 빨리.
웃었을 때 찍었어야 되는데.
영상 찍고 있어.
아, 영상, 우리 목소리여서 시끄럽겠다.
아니, 열무 아까 웃었는데.
<laughs> 영상으로 찍었대.
영상으로 찍고 있어.
어, 눈 봐.
언니 쌍꺼풀 있다. 오빠, 오빠 눈 오빠 떼주고.
음, 지야. 이뻐? 아기?
어,
어, 봐라. 눈 떴다 감았다, 눈 떴다 감았다. 언니야 왔어.
눈도 막, 눈도 막 치켜 올리네?
음, 안 맞지?
아직 초점 안 맞아. 좀 있어야 초점 맞지.
안녕?
아우, 열무야.
언니야 왔어 해봐. 대구 아니고 거제에 있어서 슬퍼 캐라.
열무야. 어이구, 어이구.
응?
오늘은 안 오네, 열무.
어, 지금은 안 울어.
열무야.
또 실제로 보는가 우여 카메라. 어, 웃는다, 웃는다, 웃는다.
엄마야, 오늘 잘 웃어준다.
어, 언니야 왔다고 좋은갑다. 응?
오늘 왜 이래 잘 웃어주노?
잘 웃네. 아이고.
어, 아니, 어떻게 볼 때마다 틀려, 표정이?
응,
응?
머리카락 진짜 진하네.
응. 수급이.
어, 숨 많은 것도 맞지?
응, 응.
태어나. 지 땐 저마에 없었는데.
응, 열무.
음, 저러면 숨 많아요.
음, 지야. 근데 금방 태어난 아들은 진짜 다 비슷.